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차무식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떨어지고 있나요? 아니면 주식으로 수익 좀 보고 계신가요? 만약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떨어지고 주식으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라면 하락장에서도 확실하게 급등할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한 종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문자 드렸던 분들에게 드렸던 대표 종목입니다. 문자 잘 받으셨죠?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BM, 에코프로인데 에코프로가 지금 고맙다는 문자가 제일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표 종목 드렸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세 종목 드린 분들 진짜 집 한 채씩 사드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지금 이 종목 제가 세 종목 드렸는데도 문자 받았는데 진짜 올 줄 몰랐다면서 그냥 제 문자 확인 못하신 분들 걱정 마세요. 재료는 아직 넘쳐나니까 여러분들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만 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세 종목, 이런 식으로 제가 종목명이랑 목표가 선정해서 한 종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했던 약속 절대로 잊지 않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만큼 제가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BM도 그렇고 약간의 조정이 보였었는데 제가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린지 아시죠? 제 말대로 얕은 조정이 있을 거라고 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재료는 충분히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시작하기에 먼저 앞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442% 수익 실현하셨고 315% 수익 실현하셨고, 자, 33세 강땡땡님, 뭐 52세 김땡땡님, 51세 안땡땡님, 57세 권땡땡님, 315% 수익 실현이요. 51세 서땡땡님, 그리고 44세 찬땡땡님, 58세 정땡땡님, 70세도 계셨네. 강땡땡님. 이름은 전부 밝힐 수는 없지만 정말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무료 문자라고 해서 제가 이상한 종목 드리는 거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 BM 이거 제가 무조건 다른 거 싹 다 팔아서 몰빵하라고 말씀드렸던 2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 BM, 이거 제가 2년 전부터 그렇게 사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때도 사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늦게라도 연락 주신 분들 이때는 어떠냐고 말씀드리면서 증권가 찌라시 내용 말씀드리고 아직 저평가고 호재 덩어리 남았다, 이거 지금 안 사시면 나중에 진짜 후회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보시면은 수익 보이시죠? 저는요, 이 수익으로는 거짓말 안 칩니다. 에코프로 BM 약간의 조정이 있었는데 제가 단기로 에코프로 BM 드렸나요? 이거 자식들 대학등록금 이상으로 만들어드리고 부모님이 계신다면 부모님한테 제대로 효도하게 해드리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렸잖아요. 잠깐의 조정이라고 저는 분명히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도 제 플랜 안 따라와 주시거나 진짜로 문자 올지 몰랐다 라고 하시면서 못 사신 분들 이만큼의 수익 못 보셨다는 거죠. 다음으로 하이드로 리튬 봐봐요. 1100%나 올랐잖아요. 좀 빠지는 모습이 보였죠. 하지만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셨다면 이미 이 수익률은요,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가져가야 수익을 보실 수 있는지 아셔야 하는데, 자, 이분 같은 경우는요, 계속 저 못 믿겠다고 하시다가 속는 셈 치고 그냥 나는 좀만 수익 내보고 싶어 해서 바로 보여드린 게 이분입니다. 그리고 이분 친구가요, 이분인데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수익 좀 제대로 보고 싶다고 하셔서 살짝 제가 맛 좀 보게 해드렸죠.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누가 줘요? 그 종목을 바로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제 제가 문자 보내드린 분들 다시 봐봐요. 이거 제가 예상했나요, 안 했나요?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항상 예상해서 그거에 대한 목표가 제시해드린다니까요. 여러분들이 2022년 아니면은 저를 만나기 전까지 주식으로 돈 벌기가 힘드셨다면요, 지금 2023년 저를 만나셔서 확실한 정보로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진짜 처음 들어보시는 이 종목도 드리는데 어떤 거냐면요, 지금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이 종목, 삼천리라는 종목 아시나요? 들어보거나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올라갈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추천드린 딱 이 시점에서 500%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이거 제가 종목 들었을 때 제가 욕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뭐라고 하셨어요? 왜 이런 걸 주냐? 이딴 거 왜 주냐? 무식아 정신 차려라 라고 하셨죠. 하지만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요, 이미 500%가 넘는 수익률을 얻어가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요, 확실하게 돈을 벌 준비가 되신 분들과 아닌 분들이 차이가 납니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를 끝까지 믿고 하셔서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던 거고, 제가 보내드렸는데도 모르는 종목이라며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진짜 저는 문자 분명히 보내드렸습니다. 싫다고 하셔도 저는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확실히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만 주신다면 뒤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에게도 이런 수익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미쳤다고 개인 번호까지 까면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만큼 저는 수익에 자신이 있다는 거죠. 자, 또 있어요. 이수화학도 보세요. 330% 제가 수익 안겨드렸죠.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짜 이 꿈같이 생각하시는 100%도 아니라 200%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드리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이 수익 보시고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진짜 기분 너무 좋다. 야, 이렇게도 되는구나. 이런 수익률 처음이다. 고맙다. 뭐 덕분에 이사했다. 이런 말 들으면 저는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이 수익률을 안겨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영상 찍을 때 힘 좀 낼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자, 아직 안 끝났어요. 금양, 이게 대박입니다. 1539% 진짜 깜짝 놀라시죠? 거짓말 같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연락만 빠르게 주셨다면 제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을 추려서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저를 믿어주시는 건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저를 믿으세요. 막 무조건 믿어야 됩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저는 권유를 드리는 거고요. 강요가 아닙니다. 저를, 아니 이 수익률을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요. 저 믿지 말고요. 그냥 숫자를 믿으세요, 여러분. 자, 아까 앞전에 보여드렸던 건데 이거 보시면은 나이대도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으시죠. 지금 70세 이분도 있고 66세, 50세 되게 다양하잖아요. 이분들이 미쳤다고 저한테 문자 주셨겠습니까? 수익에는요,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를 얼만큼 믿고 따라와 주시냐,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저보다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시청자분들은요, 당장 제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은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 여러분 갈지 말지 고민이 들 때는요, 가끔은 가는 게 정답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확실한 수익을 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만 말씀드릴 거거든요. 자, 바로 2023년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해 주시는데 진짜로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3개월 동안 50만 원으로요 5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숫자 7이라고만 보내주신 모든, 모든 분들입니다. 모든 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 지금 여기 제 마우스 보이시죠? 화면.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세력 매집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줄여서 한 개 종목을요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세력들과 함께 가장 저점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제가요 종목명이랑, 아 글씨가 이상하네요, 얼마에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문자로 말씀드릴 건데, 저를 믿고 이 종목을 사신 분들이 있잖아요. 2023년 가장 빠르게 1000% 이상 올라갈 이 종목으로요 50만원 투자하시잖아요. 그러면은 5천만 원 벌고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가장. 근데 제가 드린 종목으로 누군가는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갈 건데, 여러분들은 3개월 동안 5억은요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요 진짜 확실하게 튀어오르거든요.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세력 매집주 다 이렇게 시작했고, 저는 이제 차트 모양만 봐도 압니다. 아, 이거 최소 몇 퍼센트는 먹여드릴 수 있겠다. 만약에 제가 다른 종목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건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3개월 동안 얼마요? 5억 만들어드린다는 약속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려가지고 폭발적인 수익 보신 대표적인 종목 말씀드리면 먼저 이 삼천리, 이거 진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이거 보내드려서 아주 쏠쏠하게 재미 보셨죠. 거기다 지금 이거 하이드로 리튬 봐서요. 거기다 지금 이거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제 말만 믿으시면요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다니까요. 투기를 하지 마시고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100% 이상 수익 보는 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제가 단기적으로 그냥 보여드렸더니 다들 수익 인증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신 분들이 대부분 저도 인증하고 싶어요 차 선생님, 저한테 선생님이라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무조건 수익 보시는 종목이고, 제가 세력 매집주 하나는요 진짜 기가 막히게 골라내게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는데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하고 에코프로 같은 종목을 가지고 계신다면 끝까지 가져가세요. 이거 팔고 세력 매집주에 몰빵하세요. 이딴 쓰레기 같은 말 안 합니다. 끝까지 가져가세요. 하지만 이 종목 하나로만 끝내실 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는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 만약에 진짜로 믿지 못하겠다 하시면 그냥 안 보내셔도 됩니다. 강요 아니고요. 다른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저한테 사기꾼이니 뭐니 이렇게 욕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분들 욕하는 건 아니지만 리스펙합니다. 자기만의 생각이 있는 거니까. 하지만요 누군가는 저한테 용기를 내서 연락 주신 분들은요 진짜로 제가 수익을 만들어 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못 믿는 분들은요 그냥 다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성투하세요. 그리고 난 진짜로 이번 연도 꼭 수익을 봐야겠다, 곧 죽어도 난 진짜로 이 수익 좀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로요 확실하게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6419-0811로 숫자 7, 그냥 숫자 7 이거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3개월 동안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문자 보내고 에이 그냥 속는 셈 치고 보낸다 이렇게 하고 문자 확인 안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 세력 매집주 놓치신 분들 많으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시고 답장 왔는지 계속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저도 지금 알바를 쓰지 않고 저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는데도 약간의 한계가 있어가지고 한 분 한 분 확인하면서 보내드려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보내드렸는데 이 목표가가 잘못 보내져가지고 숫자 1만 붙어봐요. 이거 진짜 큰일 나는 거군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돈 벌게 해드린다고 했는데 이 제가 잘못된 숫자 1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보시면 안 되니까 확실하게 한 번 더 확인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리시면 답장이 갈 겁니다. 이번 연도 제가 3종목에서 5종목으로 늘려간다 했잖아요. 이걸로 농사 끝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눈으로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